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조스입니다. 8월 한 달 동안 국내 K 증시는요, 바로 변동성을 좀 보이면서 하락 압력을 좀 받았었는데, 1월부터 꾸준히 순매수했던 외국인들 부담을 느껴가면서 순매도로 전환을 했었죠. 이 8월 달을 좀 마무리하고 이제 9월 달, 9월이 시작되는 이 한 주에도 아마 이 흐름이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주말간 여러분 어때요? 오염수 관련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잖아요. 오늘은 과연 이쪽으로 관련 테마주들이 좀 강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여러분 이번 주의 시작, 오늘 하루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오늘 바로 엘앤에프 종목 관련해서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의 주가 흐름 크게 한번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이런 흐름으로 가져왔던 종목이었어요. 크게 크게 등락을 좀 반복했었죠. 결국에는 이렇게 8월 23일 날 저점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조금씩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는가 싶더니 어제에 이어서 자 오늘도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아래꼬리 달린 장대양봉으로 무려 7%나 상승하면서 장 마감을 했고, 특히나 여러분들 시간 외에서 단일가에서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상승 흐름을 가고 있느냐 라는 여러분 질문 앞에서 다른 것보다도 여러분 바로 어떤 이슈였어요? 자, 드디어 여러분들 자 유가증권시장 이전 관련해서 상장 관련 이사회 결의 결과 보고가 있었는데요. 자, 당사는 금일 이사회를 통해서 유가증권시장 이전 상장 추진에 대해서 보고 및 가결하였습니다. 여러분 가결이 됐습니다. 드디어. 그렇죠? 이 코스모피 상장 후에 이 대규모 유동성 확보, 또 시설 투자, 또 특히나 이 사업에 대한 안정화 동시에 앞으로 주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부차적으로도 볼 때도 당연히 기업 이미지 또한 제고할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우리 주주분들 한 주도 내주지 말고 꽉 쥐고 있으면 아마 앞으로 주가가 답을 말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사가 공시가 떴는데, 그래서 이렇게 상승 흐름 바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 확실한 건 뭐다? 앞으로 이 공매친 13만 주는요, 판단을 완전 잘못했다는 거죠. 공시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을 거고, 공매 치자마자 쳐물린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물린 겁니다. 근데 시간에 이게 폭등을 하니까 우리 공매 알바들, 여러분 총 출동한 느낌이에요. 그동안 정말 3년째 긴 기간 동안에 박스권 안에 맞죠. 근데 이제 스마트한 우리 주주님들 그거 깨고 이제 들어 올립니다. 공매가 열일 해준 덕도 좀 있고요. 생각보다 공시가 좀 빨리 나왔어요. 뭐 말이나 다음 뭐 연말이나 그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엄청나게 좀 빨리 나왔죠. 그래서 개미 주주님들 그렇게 팔지 말라고 노래했었는데, 여러분 포스코 DX 보세요. 이전에 공시하고 40% 급등 중에 있잖아요. 아직도 좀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엘앤에프 여러분 이제 공매가 엄청나죠? 볼만할 겁니다. 무엇보다도 공매도 잔액을 정리하려는 목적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여러분 1차 목표가 지금 얼마예요? 24만 7,500원. 충분히 28만원대, 그쵸? 뚫어버리기죠. 뚫어버리면 쭉 진격을 해서 얼마까지요? 자, 30만원까지도 안착할 수 있다라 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는데요. 우리도 한번 대장주로서 등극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럼 지금의 주가 흐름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르는 시점에서 앞으로 충분히 엘앤에프 이 시간 이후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앞으로 제가 여러분 어떻게 이 종목을 가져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 이게 바로 대응 방법이겠는데 이 대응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드린 정보 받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엘앤에프 관련된 긴급 속보라고 하는데 여기도 긴급 속보인데 제가 좀 빠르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좀 받아보시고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는데, 난 정말 여지껏 그냥 혼자서 나름대로 기사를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은요, 이제는 아니죠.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엘앤에프 관련된 방금 나온 이 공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 정리했으니까 공유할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시거나 좀 어렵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제 쉽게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정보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요. 엘앤에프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엘엔이라 보내시면 돼요. 엘앤 두 글자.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이 공시 내용 포함해서 해석한 내용들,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크게 들어 올릴 텐데 구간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충분한 소통 그리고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으로 엘엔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8월달 정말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 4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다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공개하고 갈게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엘앤에프로 돌아와서요. 여러분 이전에 보세요. 7월 말에 자, 엘앤에프 코스피 이전설의 주가 급등했었고 언제 옮기나 했었어요. 이때 어떤 말이 있었냐? 이르면 올해 말에 늦어도 내년 초에 코스피 상장 이렇게 얘기 나왔었는데 어때요? 오늘 공시 떴죠. 자, 어떤 공시였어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가결됐다라는 공시가 드디어 떴습니다. 당사는 금일 이사회를 통해서 유가증권시장 이전 상장 추진에 대해서 보고 및 가결하였습니다. 가결 소식이 드디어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굉장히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고 앞으로 특히 공매 세력들 몰아내면서 주가는 정말 크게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뭐 코스피 상장 후에 대규모 유동성 확보, 또 시설 투자 등등 통해서 앞으로 더 크게 갈 텐데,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활발하게 지금 뭐라고 해서 엘앤에프가요? 이미 자, 전구체 국산화 속도, 토종 국내 기업 연 12만 톤 양산 기대감이 좀 있어요. 왜냐? 지금 LS그룹과 엘앤에프 합작 결합심사 통과를 했고 지금 전구체 개발전 해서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배터리 성능을 좌우하는 이 양극재의 핵심 소재가 뭐예요? 전구체인데 이 전구체 개발 경쟁이 지금 국내외적으로 볼 때 활발히 전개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 최근 LS그룹하고 그리고 어디예요? 엘앤에프가 드디어 손을 잡고 국산 전구체 개발에 참여하면서 향후 시장에 크나큰 지각 변동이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LG그룹하고 LS그룹하고 또 뭐야, 하이니켈 양극재 전문회사죠. 엘앤에프가 이 전구체 합작법인 가칭인데 지금 LNSL NF 배터리 솔루션 좀 길죠. 이렇게 설립을 승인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LS하고 엘앤에프 전구체 JV 설립이 긍정적인 건 뭐다? 국내 기업 간의 합작 형태인 것에 더해져서 앞으로 기존의 양산 규모를 훨씬 더 훌쩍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거죠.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죠. 앞으로 크게 갈 종목 여러분 보다 구체적인 정보를 반드시 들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광고 좀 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올라갈 텐데, 그러면 이쯤 돼서요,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 있는 것인지 다 반영이 된 것인지의 선반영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올라도 왠지 불안해요. 떨어질까봐. 그렇죠? 당연히 마음도 동시에 흔들릴 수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 판단이 흐려질 수 있을 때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고요. 특히 호재든 악재든 간 제가 다 동시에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오늘 장 마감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엘앤에프 대장주로서 등극하면서 크게 상승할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미리 좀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당연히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왜냐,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서로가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뭐예요? 다 입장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제가 맞춤형으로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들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앞으로 나올 호재 그리고 악재까지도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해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확실하게 추세를 잡아주면서 더 크게 간다라는 거 반드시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지금 이 종목 앞으로 엘앤에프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있냐 아니면 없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모멘텀 남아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 정보 필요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정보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이요. 자, 이 번호로 엘엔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엘앤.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시거나 번번이 타이밍 놓치시는 모든 분들 이번만큼 놓치지 마시고 필히 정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라도요, 뭐 정보 바꾸는 이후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추가적인 질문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주세요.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를 주시게 되면요, 제가 관련해서 엘앤에프 궁금한 내용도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어 저는 항상 소통하면서 열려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엘앤 아니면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드디어 이렇게 좋은 소식 나와준 것만큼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고요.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